5월 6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장 그래도 상승을 좀 했습니다. 뭐 거래소는 그래도 1% 가까이 올랐네요. 그나마 다행입니다. 저 하락이 멈춰서 다행입니다. 지금 이게 코스닥 차트인데 화요일날 이렇게 밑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양봉 마감했죠. 그리고 오늘 또 뭐 조그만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코스닥 차트인데 120 찍고 그냥 그래도 반등해줘서 일단은 다행인데 또 모르죠. 이러다가 또 확 엎어지는 게 또 주식이니까 모르죠. 뭐 지나봐야 아는 거니까. 근데 하여튼 일단은 뭐 이렇게 좀 멈췄으면 좋겠는데 뭐 멈추길 바래야죠. 뭐 해외장은 현재 뭐 조금 소폭 하락하고 있는데 내일 뭐 잘 끝나기를 뭐 바래봅니다. 자, 종목 한번 볼까요? 자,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저거 한번 볼게요. 셀트리온 한번 볼까요? 셀트리온 뭐 하락 한번 하고 화요일날 좀 반등하고 또 오늘은 좀 떨어졌네요. 2.8%. 자, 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혹시 뭐 새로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 있으면 좀 저 같으면 안 사겠습니다. 접근 안 하겠습니다. 좀 불안해요, 셀트리온. 이것도 그렇고 그 뭐야 신풍제약도 그렇고, 신풍제약은 올랐네요. 이 특히 신풍제약은 뭐 진짜 뭐 천지개벽할 무슨 <laughs> 약이 나오지 않는 이상 그 뭐 말라리아 치료제로 뭐 저거 한다며요. 저 코로나 치료제 한다는데 하여튼 그게 뭐 대단한 뭐가 없지 않는 이상 뭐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일단 1,700원, 17,000원 예약돼 있네. 17,000원 되는 거. 17,000원 예약돼 있고 17,000원 깨지면 이제 그다음에 뭐 10,000원 밑으로 가겠죠. 참 위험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건 접근하지, 그러니까 제약바이오는 당분간 접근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코로나는 뭐 더 이상 해먹을 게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오늘 뭐 주로 뭐 오른 거 보면 뭐 건설 뭐 그런 거 많이 올랐잖아요, 오늘. 예? 볼까요? 자, 은행이 많이 올랐죠. 은행도 많이 올랐네. 은행 뭐 물류 뭐 이렇게 뭐 저 HMM 같은 거 그런 거 뭐 철강, 금융업. 이 금융업 오르는 게 뭐 이제 금리 오르려고 하는 뭐 사인이 자꾸 나오니까 오르는 건데 뭐 당분간 그래서 이 금융 쪽을 뭐 만약에 좀 조정이 나온다 그럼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뭐 건설 쪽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, 그러니까 주로 오르는 거에서 놀아야지 시들시들한 거에서 놀 필요 없죠. 이렇게 얘 보면은 뭐 전기전자, 운수장비, 뭐 파라, 얘네 둘은 파라네. 코스닥 쪽 볼까요? 종이목재, 유통, 제약, 비금속. 뭐 코스닥 제약주들이 비실비실했네. 그러니까 지수가 오늘 코스닥 지수가 약했잖아요. 저 거래소보다. 다 이래서 이런 이유로 그렇게 코스닥은 0.29%밖에 못 오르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내일 관심주 한번 간만에 말씀드릴게요. 인산가 건강식품, 인산가 건강식품 종목이죠. 일봉을 볼까요? 며칠 날에 4월 15일 한바탕 하고 지금 좀 다시 이제 오르려고 상승의 기운이 느껴지는데, 그래서 말씀드립니다. 인산가 한 2600원 한번 좀 찔러줄지 한번 바래보죠. 그리고 또 하나 더 삼표시멘트. 오늘 뭐 건설주가 올랐는데 시멘트주는 별로 오른 게 없어요. 그래서 말씀드립니다. 삼표시멘트. 자, 그리고 또 한 종목 더 대유플러스. 대유플러스도 급등 후에 지금 옆으로 좀 가고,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 내일 한번 한바탕 해주지 않을까. 이 같은 경우에는 뭐 짧게 먹고 나와야죠. 뭐 떨어지면 잽싸게 손절하고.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 말씀드립니다. 자, 장이 좀 여기서 버티고 이제 좀 조정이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, 뭐 그걸 알 수 있나요? 뭐 조정 나오면 잽싸게 뭐 던지고 다시 또 손절하고 도망치는 수밖에 없죠. 뭐. 자, 그럼 성투하시고 내일 금요일이니까 거래는 오전까지만. 자, 방송 마치겠습니다.